안녕하세요, 홍핏입니다. 제가 이렇게 인터뷰 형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된 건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네, 이번에 좀 진지하게 프로 퀄리파이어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 번도 프로카드를 욕심을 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뭔가 욕심이 나더라고요. 일본 프로카드가 걸린 대회를 제가 나갔었잖아요. 그 대회 또한 프로카드에 욕심이 나서 준비를 한 대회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어, 좀 욕심이 나네 이런 생각이 들었던 대회였는데 끝나고 나서 핏모델의 프로카드가 자꾸 제 눈앞을 아른아른 한 거예요. 포기를 하면 뭔가 제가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 다시 재정비를 해서 준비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고, 이전과는 조금 다르게 너무 준비 기간을 타이트하지 않게 해서 제대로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회를 준비했을 때 제가 육 주 동안 다이어트를 해서 나갔었어요. 마이너스 칠 킬로그램 감량을 했었고 육 주 동안 공복 유산소를 했고요. 단호박을 먹는 식단으로 가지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체중이 되게 빠르게 감량되는 건 있었는데 그만큼 어쨌든 작용이 크면 부작용도 그만큼 크다고 되게, 어, 버티는 게 너무 힘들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제 멘탈은 진짜 강철이었거든요. 누구보다 강철이었어요. 진짜 몸은 뭔가 개복치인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회복력이 엄청 낮았어요. 이게 사 주 동안 안 났더라고요. 그래서 몸의 회복이 진짜 지금 안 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엄청 많이 했었고, 거의 한 오 주차쯤 됐을 때 운동할 때는 관절이 너무 아픈 거예요. 수분이 없어가지고 관절이 아프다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머리도 계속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대회 끝나고 나서 몸에 멍울이 하나 생겨서 병원에 갔는데 그게 탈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이야기하는 걸로는 빨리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대회를 너무 준비하고 싶었던 마음은 컸는데 스탑을 하게 됐었습니다. 수술을 할 뻔한 그 이슈 때문에 시즌을 멈추게 됐었잖아요. 그때 식이장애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퇴근하고 집에 가면 티비 보면서 계속 먹었어요. 뭘 먹는지도 모르겠고 어디까지 내가 먹은지도 모르겠는데 배가 너무 부른데도 엄청 많이 먹었었거든요. 내가 제일 예전에 고치고 싶었던 그 식이장애가 다시 이렇게 발현이 된다고? 그때 제가 너무 좀 겁을 많이 먹었었어요.
이번에 시즌을 준비했을 때는 삼 분할로 다시 바꿨었거든요. 몸에 어, 에너지를 많이 써서 다이어트의 속도를 좀 높이려고 했던 어, 분할법이었는데 이번에는 어, 조금 더 회복에 집중을 하면서 운동하는 거를 조금 더 집중도 있게 하기 위해서 하체, 가슴, 어깨, 어깨, 등, 팔 이렇게 사 분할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또 바뀐 것 중에 하나는 저번 시즌에는 제가 육 주 내내 공복 유산소를 탔다고 했었잖아요. 현재 시작했을 때는 타고 있지 않다. 대회 막바지로 갔을 때는 또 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코치님이 타라 그러면 뭐 타야죠 뭐. 식단은 제가 육 주 다이어트 했을 때 천 칼로리 내외로 먹었습니다, 여러분. 어, 많이 먹어봤자 천사백 칼로리였거든요. 지금 시작은 천칠백 정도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제가 좋아하는 사과, 피넛버터, 오트밀, 치즈, 계란 이렇게 먹고 있고요. 나머지 세 끼는 똑같이 먹는데 고구마랑 닭가슴살 이렇게 먹고 운동 전이나 후에 바나나랑 프로틴 이렇게 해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근데 곧 식단표를 받으면 바뀔 것 같아요. 지금 국내에서 열리는 프로퀄리파이어 대회가 팔월에 하나, 구월에 하나, 시월에 하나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딸 때까지 나가보려고요. <laughs> 항상 저는 매 대회를 준비하는 그 각오, 마음가짐은 똑같아요. 부딪히고 깨지더라도 뭐 어때? 헤맨 만큼 내 땅이라고 과정을 즐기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지만 이번 시즌에 제일 큰 다른 점 중에 하나는 프로카드를 진짜 목표로 두고 시작하는 게 저의 남다른 각오인 것 같습니다. 프로카드 제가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이번 시즌은 정말 감사하게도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미트리랑 시즌 비키니 이 브랜드들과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미트리에서도 제가 진짜 좋은 이벤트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가지고 올 수 있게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 시즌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같이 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번 시즌도 잘 달려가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한테는 진짜 너무 큰 힘이 되거든요. 또 보고 싶은 부분이나 보고 싶은 컨텐츠 어, 이런 거 찍어주세요 이렇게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도 열심히 우리 수진 언니와 함께 컨텐츠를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데, 넘어지는 건 내 탓이 아니지만 일어나지 않는 건 제 탓이래요. 아, 다시 준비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현재 이런 상태인데? 근데 일어나지 않는 게 너무 싫어서 그래서 준비를 또 해보려고 또 일어나 봤습니다.
이것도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넘어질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저의 뭔가 영상을 보시면서 좀 같이 힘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시즌도 열심히 부딪히고 깨져볼게요. 파이팅! 다시 시작합니다. 핏모델.